언제나 너는 내 거야.
내 남자.
자, 커피 여동생.
고맙습니다.
자, 다음 곡 묻지 마세요 나옵니다. 묻지 마세요. 묻지 말어. <laughs> 자, 집에 들어오면 내 거고, 어, 나가면 어, 안 보여 하나. 자, 어, 유튜브 하다 보니까 일 중에 인사 못해요. 알았어, 일하세요. 일해, 일해. 어. 모르면 야야, 모르면 야. 자, 자, 부르라 한다고, 이거, 어, 이, 어, 이실직고 하는 사람은 바보.
묻지 마세요.
<laughs> 자, 부르라 한다고 부르면 바보.
물어보지 마세요.
<laughs> 아호, 하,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어, 어, 마누라가 살살살 건다고, 어, 불면은 바보다. <laughs> 어, 딱 잡아 떼야지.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살라면, 살라면 딱 잡아 떼야 돼. 허, 형, 형님. 자, 선오빠 thank you. 까지 왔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clears throat> 용숙이 누이 반가. 네. 오빠. 로운 눈물. 하. 아, 안 불어도 다 안다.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
그러니까. 이 촉이 얼마나 빠른데. 어, 살라고 냅둔다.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가지를 말어라. 냅두면 지발로 들어오잖아. 어, 바보 아닌 다음에야. 어, 절대로, 어, 절대로 양발 안 담근대. 어, 어, 그 바보나 양발, 어, 하, 몽땅, 어, 진흙탕에 발 담그지. 절대로 안, 하, 딱 양다리 딱 이렇게 걸치고 있다가, 어, 조금 심하다 싶으면 이렇게 싹 빠져나오는 거지.
묻지 마세요.
응. <laughs> 충호 아트 트님, 굿모닝.
물어보지 마세요.
그렇지.
내 나이 묻지 마세요.
마세요.
흘러간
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선오빠야. 자, 정원이가 인사해요. 오네요. 아, 노수남티 열심히 일하세요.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
아, 서, 현웅이요. 안 울었어요? 아, 경기도 이천, 음, 뭐, 진천, 어, 이천이나 진천이나 오십 분 백 분데. 응. 라이프, 라이프 동생 사랑합니다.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어, 러, 어, 선오빠 안녕하세요. 자, 럭셔리 장구띠도 어, 출석하고, 선아씨 thank you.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눈물. 장구 동생 아니요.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
선오빠야. 추 선생님 사랑은 좀 허 커피야 후후를 말어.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묻지 마세요 나왔어요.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아지를 말어라. 어, 어 충호 아우 하우스는 영하 이십오 도까지는 끄떡없네. 어, 자 영하 이십오 도까지는 끄떡없는데 엊그저께 눈이 좀 많이 와갖고 우리 하우스는 어, 밑으로 내려앉았어요. 어, 무너지지는 않고 하우스 파이프가 밑으로 내려앉았어요. 눈 무게를 못 이겨갖고. 자, 부산갈매기 나갑니다. 허! 어, 그 사랑은 안, 사랑은 안 되나? <laughs> 자, 유튜브상 어, 안 보고 사랑하는, 어, 안 만나고 사랑하는 건 상관없어요.
지금은 그 어디서
음, 음. 만남 사랑이 문제지. 음. 어, 어, 평균 실내 온도가 얼마가 나요?
내 생각 이런가.
실내 온도요? 우리는 어, 비가람막이라 몰라요.
꽃처럼 어여쁜 그 이름도
이름도 뭐 <clears throat> 십이, 삼 도 유지하지 않겠어요?
보았던 순이 순이야.
십이, 삼 도? 음. 아, 루비티 십일, thank you.
파도치는
자, 부산 갈매기 나가요.
부둣가에 지나간 일들이 가슴에 남았는데
루비야, 나 맞는데 <laughs> 좋아요 꾸. 어. 태련 동생 사랑까지는 아니고 좋아합니다.
우산 갈매기 우산 갈매기 너는.
<laughs> 자, 부산 어, 사랑합니다 할 때는 충오빠 또 생불에서 안 되니까. 자.